하나투어 같은 전통 여행사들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영업이익이 구십 퍼센트 급감했고 공유숙박 에어비앤비도 순손실 기록했습니다. 세계 일 위 오티에이 부킹홀딩스도 영업이익 급감을 기록하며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오히려 실적이 좋아진 곳이 있었으니 바로 야놀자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이 천구백이십억 원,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성장했고 이천십구 년 영업 손실을 딛고 무려 백육십일억 영업이익으로 흑자 전환까지 했답니다. 최근에는 아시아의 워렌 버핏이라 불리는 손정의 선생님이 같이 놉시다면서 이조를 쏘셨다는데 사람도 국경도 안 가리고 경제를 마비시키는 코로나도 이긴 데다 백육십일억의 영업이익을 갖고 어떻게 손 선생님의 이조 투자를 유치했는지 비결이 궁금해집니다. 야놀자 대표님이요, 돈 많이 준다는 말에 이천일 년 신도림의 한 모텔에서 처음 청소하는 일을 시작했다는 거 이미 알만한 분들 다 아시죠? 그 당시에도 아고다나 익스피디아 같은 호텔 예약 앱은 있었거든요. 근데 모텔은 뭔가 음성적인 느낌에 전문적으로 예약하는 사이트도 없었죠. 굉장히 아날로그적이었어요. 이 대표는 다음에 모텔 이야기라는 모텔 종사자들 모임 만들고 나중에 모텔 투어라는 모텔 후기 공유 카페 인수해서 회원 삼십만 명 만듭니다. 아, 이거다. 틈새 시장 찾은 거죠. 우여곡절 끝에 이 여가 관련된 거 다 모으겠다는 꿈을 안고 야놀자를 시작합니다. 호텔 예약 컨셉이 모텔에 적용됐어요. 내부 사진 볼 수 있고요. 이용 후기도 달 수 있습니다. 모든 건 타이밍. 웹사이트로 시작했지만 그즈음 우리의 스티브 잡스 선생님께서 아이폰이란 걸 들고 나오셨을 때 모바일 앱이라는 조류에도 빠르게 편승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야놀자의 이십 대 사용률 지금까지도 압도적입니다. 그렇게 발전을 거듭한 야놀자, 저도 최근에 국내 여행이나 좀 가볼까 싶어서 한번 깔아봤는데 모텔 앱이 웬말 호텔의 전망대 티켓에 항공권, 케이티엑스 예매까지 되더라고요. 한마디로 여행, 여가 산업의 올인원 슈퍼앱이 돼버렸습니다. 요즘 코로나라 여행들 안 간다지만 찾아보니까 뭐 여름에 웬만한 호텔은 벌써 꽉꽉 찼던데요. 근데 단지 숙박 앱이라고 보기에는 야놀자의 성장 행보에 좀 차별화된 두 가지 특징이 있더라고요. 어느 정도 규모를 키우기 시작하면서부터 야놀자는 여기저기 인수합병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호텔나우나 우리펜션, 데일리호텔 같은 동족의 회사들을 인수하기 시작했죠. 빅테크들이야 워낙 쩐이 많으니 여기저기 투자하지만 사실 야놀자같이 오래되지 않은 로켓 스타트업이 한편으로는 본인도 어디선가 투자를 받으면서 이 받은 돈으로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하는 것 자체가 눈앞의 돈보다 더 큰 미래 가치를 따라가고 있구나 느끼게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당장 경쟁사로 여겼던 여기어때는 망고플레이트 정도 인수하는 데 그쳤으니까요. 그러다 야놀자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동종업계가 아닌 산하 정보기술도 인수하는데 호텔, 리조트, 골프장, 레스토랑 같은 여가시설 아이티로 관리하는 회사죠. 그뿐만 아니라 매장에서 기다리는 대신 번호표 주는 웨이팅 앱, 가끔 명품관 같은 매장 가면 볼 수 있는데 그거 서비스하는 나우버스킹에도 투자했습니다. 단순히 플랫폼 안에 들어오는 숙박업체 같은 상품 고민에 그친 게 아니라 다양한 오투오 비즈니스 영역을 고민하고 있었다는 뜻이죠. 실제로 야놀자의 자회사들을 보면 호텔을 대상으로 여러 서비스하는 야놀자 에프엔지나 숙박 비품 공급회사 야놀자 유통 등 비투비 쪽 영역도 비중 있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더 주목할 만한 건 인수합병이 바다도 건넜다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젠룸스라는 필리핀 기반 여행 플랫폼에 인수 조건부로 투자했고요. 최근에는 아프리카 가서 호텔 온라인이라는 호텔 마케팅 회사도 인수했어요.
없던 회사인가 봤더니 공항 근처에 다섯 개 룸 빌려서 운영 시작한 첫날부터 풀 부킹이었던 회사인데 잘 되니까 이 노하우를 아프리카 지역 호텔들에 제공하기 시작한 거죠. 인도의 호텔 관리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기업 이지테크노시스도 인수합니다. 최근에 인수한 비네트웍스는 말레이시아 회사인데요. 여기는 밖에서 집안에 있는 가전 끄고 켜고 하는 그런 아이오티 서비스 개발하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뭐 이 정도면 국내 해외 안 가리고 여가 기반 기술 기업들을 다 물색하고 투자 인수한 것 같습니다. 근데 듣자 하니 손 회장님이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야놀자에 투자해라고 하셨다던데 도대체 비결이 뭘까 궁금하던 찰나에 위에 말씀드린 모든 걸 종합해주는 뉴스가 최근에 나왔죠. 바로 야놀자 클라우드. 아니 숙박앱에 왜 갑자기 클라우드 싶으시죠? 야놀자의 큰 그림은 단순히 호텔이나 모텔, 비행기 예약하고 여기서 수수료 받는 수익 모델에 보통 온라인 여행 앱에 있었던 게 아니었던 거죠. 생각해보면 지금의 여행 예약 앱들에는 한 가지 고민해봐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바로 빅테크 같은 플랫폼들과의 경쟁이죠. 구글만 해도 당장 트립탭을 만들어서 여기에서 바로 가격 비교하고 예약하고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물론 구글은 이거 광고 매출 때문에 하는 거고 오티에이들과 제대로 맞붙을 생각은 없다고 했지만 그 잘 나간다는 부킹닷컴조차도 구글에 엄청나게 의존합니다. 아무리 야놀자가 많은 사용자를 확보한들 비슷비슷한 걸로는 승부를 볼 수가 없죠. 결국에는 오티에이가 꿈인가 싶던 찰나에 반대쪽 영역 서비스 솔루션 시장을 찾은 겁니다. 숙박, 여가, 주거 영역에 도입할 수 있는 모든 서비스 솔루션 시장을 먹어버리는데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야놀자 이런 광고 보셨나요? 사실 이 야놀자가 워낙 약간은 병맛 같은 <laughs> 반복되는 광고로 사람들에게 이름 각인시키는데 탁월한데 뜬금없이 광고에 계속 테크놀로지가 등장해요. 야놀자는 기술회사예요 라고 정말 외치고 싶었나 봐요. 근데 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앞에서 기술회사들을 사들인 거 말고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숨기고 있는 비장의 카드가 있어요. 바로 와이플럭스라는 겁니다. 우리가 호텔에 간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프론트 가서 신분증 맡기고 카드키 받고 예약 화면 캡처해서 보여주고 차량 번호 말하고 뭐 이런 살짝 귀찮은 과정들을 거치잖아요. 만일 비대면으로 체크인하고 열쇠 없이 문 열고 미리 방 에어컨 틀어놓고 사람 손을 하나도 안 거치고도 사람이 서비스해주는 것만큼이나 정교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면 이거 안 쓸 이유 없겠죠. 자, 실제로 야놀자에서 일부 숙박시설들에서는 오 초 셀프 체크인 되는 그런 서비스가 모텔을 중심으로 먼저 활용되고 있더라고요. 단순 숙박시설에 머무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집 문 앞까지 진출할 기세입니다. 케이티랑 손잡고 법인을 만들었는데 사물인터넷과 블록체인 활용해서 매물정보, 방문 예약, 임차계약, 관리비 결제 이런 임대주택 거래 전 과정 서비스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약해서 들어간 집에서도 세탁, 청소, 배달도 해결해주는 주거시장에도 이미 진출을 선언한 상태입니다. 결제에는 블록체인 기술까지 붙였죠. 손 회장님 투자받고 이 돈으로 뭐 할 거냐 했더니 테크에 올인하고 임직원 칠십 퍼센트를 개발자로 채우겠다고 했다네요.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시죠? 이제 글로벌 시장에 출시해서 트래블 테크 하겠다는 겁니다.
미국 증시 상장 의사를 밝힌 이유도 여기에 있고요. 결국 시장의 파이를 키울 수 있는 건 기존의 시스템이 주지 못하는 사용자 가치를 줄 때라는 걸 잘 아는 듯 싶고, 소프트뱅크도 숙박앱으로서의 야놀자의 가치가 아닌 트래블 테크 플러스 proptech로서의 가치를 보고 투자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의구심이 아직 드는 영역도 있어요. 플랫폼이 빛을 발하는 건 결국 중개 수수료 말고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낼 때죠. 꿈은 크지만 이천십구 년 사업 보고서를 보니까 아직 광고 판매 수수료, 객실 판매 수입이 상위에 있어요. 아직까지는 상위에 노출시켜서 받는 수수료 등의 수수료 매출이 많다는 거고요. 코로나 팬데믹에 해외로 못 간 여행객들이 국내로 몰리면서 늘어난 매출 덕이다. 이런 해석도 가능하죠. 물론 해외 진출 실적이 바로바로 나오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막 발을 뗀 상황이라 중개 수수료 이외에 다양한 매출처를 확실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앞서 먼저 소프트뱅크 투자받은 쿠팡이 엄청나게 물류센터 짓고 결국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 걸 본 후배 입장에서 야놀자도 역시나 투자받기 전부터 플랫폼은 유저 싸움이고 손실이 나도 굳이 흑자 전환 신경 쓰지 않는다면서 손실 쳐다볼 때가 아니라 규모를 키워야 된다라고 했다는데요. 결국 야놀자가 원하는 대로 플랫폼을 키워서 글로벌을 장악하려고 하면 온오프라인이 함께 가야 하는 문제거든요. 야놀자가 원하는 영역 각각의 경쟁자들이 많아요. 이제는 형제회사가 된 에어비앤비는 이미 호스트들을 대상으로 여러 솔루션들을 제공해주면서 사세를 확 키웠는데, 호스트들이 단순 호텔들이 아니라 개인이라는 점에서 코로나에 조금 주춤하긴 했지만 공유경제 시대의 성장 가능성은 어쩌면 더 클 수 있습니다. 전통 강자인 부킹홀딩스도 그 업력을 무시할 순 없고, 솔루션 쪽에서는 오라클이 세계 일 위죠. 전통의 호텔 체인, 여행사, 에어비앤비, 구글과 네이버 같은 빅테크 플랫폼들, 심지어 쿠팡도 떠나요닷컴으로 여행업에 진출한 상황. 아이티 회사들이 모빌리티 쇼핑에 이어 여행까지 진출한다는 건 어쩌면 당연한 수순인데요. 다양한 이중산업의 각기 다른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자리를 잡아나갈 수 있을지도 아직 미지수입니다. 결국 인수합병으로 시장을 키워나가야 하는 문제인데 이게 쿠팡의 물류센터 투자만큼 그렇게 규모로만 해결될지 약간은 미지수예요. 자, 그리고 자영업자들과의 상생 이슈 역시 갖고 있습니다. 얘기 들어보니까요, 여기 광고비를 내야 상위에 노출되다 보니까 하루에 몇만 원씩 광고비 내고 힘들게 운영하고 계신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그 돈 받아 직영체인 만들어서 경쟁업체 만드니 억울하다. 경쟁만 부추기니 오히려 숙박 예약 앱이 없을 때가 더 좋았다. 뭐 이런 업계의 불만도 들리던데요. 독과점 얘기도 나오다 보니까 덩치가 커질수록 규제 쪽 이슈도 챙겨야 됩니다. 특히 요즘은 이 규제의 영역이 워낙 글로벌로 오기 때문에 미국 상장을 고려하고 있는 야놀자로서는 디디추싱 같은 사례도 유심히 지켜봐야 할 듯 싶고요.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타격도 받을 수밖에 없는 영역이라 이 부분에 있어서도 빠른 시장 변화를 지금처럼 잘 해나갈지도 살펴봐야겠습니다. 춘추전국 시대인 여행업에서 솔루션 클라우드로 역발상을 통해 시장 파이를 키워나가고 있는 야놀자, 소프트뱅크의 투자를 기점으로 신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탈바꿈할 수 있느냐가 성공의 핵심 키워드일 것 같아요. 어쩌면 쿠팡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집 문 열고 들어올 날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여행 플랫폼 주로 사용하시나요? 우리의 사용 패턴에 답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함께하고 싶은 콘텐츠도 많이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